얼마나 잘하는지 보여주자.
안녕.
자, 혜연이 여기 앉아. 어.
No, no. I down.
짜잔! 자, 엄마 문제 낼 거야. 맞춰봐. 이거 뭐지?
Go.
어, 이건 뭐야?
No.
어, 이건 뭐야?
응.
이건 뭐야?
가.
어, 이건 뭐야?
B.
우와, 하이파이!
Yay!
예! 자, 다음에 또 해볼까? 다음 장? 이야, 이건 뭐지?
Mm. Hat.
어, 이건 뭐야?
I.
우와, 이건 뭐지?
No.
와우, 이건 뭐예요?
Mo.
와우, 하이파이! 예! 요거 할 수 있을까? 이건 뭐지?
Ray.
이야, 이건 뭐야?
Ka.
와, 이건 뭐야?
J.
이야, 이건 뭐지?
Ba.
야, 하이파이! 예! 혜인 이번엔 영어만 보고 맞춰볼까?
Yeah.
요 글씨만 보고 한번 맞춰봐. 혜나, 이건 뭐예요?
J.
헉, 이건 뭐지?
Ba.
우와, 이건 뭐야?
J.
이거 plane이야.
J.
응, 이건 뭐지?
Cow.
Car, 우와, 하이파이! 예!
Yeah.
혜나, 이건 뭐지요?
No.
Nose, 이건 뭐야?
Mo.
Mouth, 이건 뭐예요?
Hey.
Head, 이건 뭐예요?
I.
Eye, 예! 마지막이다, 이제. 이거 맞출 수 있을까, 우리 혜윤이가? 이거 뭐지?
No.
이건 뭐예요?
응?
이거?
아.
빠 우는 거. 어. 꼬꼬꼬꼬.
Go.
그렇지. 이거 뭐예요?
B.
우와, 이거 뭐지?
Duck.
Dog.
Duck.
딱. 끝! 예! 잘했어요!
Bye bye.
짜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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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이자. 띠띠띠띠띠.